쌀은요, 찹쌀 사갖고 와서 찹쌀은 일 점 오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오백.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좀 밥을 할 거예요. 좀 묽게.
지금 뭐, 뭘 하려고 한다 그랬지?
어. 어, 우리 호박 생강 조청.
응. 호박 생강 조청.
어, 당신 우리 이제 가래떡도 좀 찍어 먹고, 어, 이게 좀 필요해요.
응. 응.
겨울에는.
밥을 하는 거지, 밥.
어, 밥을 해요.
응.
밥을 해야 돼요. 차. 이야, 좋다. 호박이 요거는 좋아. 저쪽 거는 좀 덜 익은 걸로 했는데, 그쵸?
응.
이제 호박 요거 갖고, 호박 좀 작은 호박. 올해 좀 농사가 호박 농사가 안 돼서 조금 작은 호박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 호박을 이렇게 씨를 이렇게만 뿌릴 거예요.
이야,
이렇게.
좋네.
응.
오, 색깔이 아주.
노랗죠. 요거는 어떻게 익었네.
이거 우리 건가 아니면?
요거 우리 거. 아유, 호박 하고요.
응.
생강 있죠. 우리 생강 농사 지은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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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갖고 물엿을 해서, 아유 그래, 겨울 간식으로 먹으면 되겠다 싶어 갖고요. 호박을 이걸 어떻게 할까 하다가 버리긴 너무 아깝고, 응, 이렇게 이렇게 갖고 호박 껍질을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쉬워요.
응.
금방 손도 안 다치고. 응, 이렇게.
어.
응.
저 사이에 비긴 거 저 정도는 안, 안 해, 지금.
어, 호박죽 쓸 때는 다 해야죠.
응,
호박죽 쓸 때는 이렇게 갖고 이렇게 칼집 내 갖고 이렇게 하면 다 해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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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근데 우리는 지금은 이제 다 우리 조청할 거잖아.
응, 어,
그러니까 다 삶아서 으깨서 할 거예요.
응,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해 먹어보자고요.
응, 응.
호박 조청. 생각 의외로 아주 쉬워요. 시간이 조금 걸려서 그러지. 아, 됐다, 열렸다.
오, 오, 뭐야 이게?
이거 어, 여기에 할게요.
응, 어,
내가 내려, 내릴게.
응.
이거는 재작년에 한 거, 이십삼 년도 거.
이십삼 년도 거를 재워놨대. 생강청 해놓은 거를 갖다가 그리고 봐, 올해 이거는 올해 해놓은 거죠? 우리 둘 꿀.
올해, 올해가 재작년.
아, 이십사 년도.
<laughs> 어, 어.
이십사 년도 거 이렇게 해놓은 거 봤죠?
응, 응, 응.
우리 했잖아요. 하나는 이렇게 다, 다져놓고 하나는 절편해놨잖아.
하나는 갈아서 한 거고, 하나는 절편으로 한 거고.
응. 근데 요거는 이십삼 년도 거 색, 봐, 색깔이 다르죠?
이십삼 년도 거.
봐봐.
그러네.
응.
우러나온 게 다르네.
응, 더 진하게 우러났죠?
어, 어.
그래갖고 오늘 어, 우리 지금 조청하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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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호박 생강 조청. 그래갖고 요거를 떠갖고
이십삼 년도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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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이렇게 요거를 넣을 거예요.
이 년 된 거지, 그러니까. 응,
어차피 우리는 감기 때문에 몸에 면역, 면역력 키우려고 이렇게 먹는 거 아니에요.
응, 응,
아까 저희는 조금 더 생강 냄새가 많이 나도 우리가 어른들이 먹기 때문에 괜찮잖아.
응, 응, 응,
그래갖고 한 요만큼 넣을 거예요. 생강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갖고 여기다 넣을 거예요.
응, 응.
그래갖고 생강을 좀 많이 넣었죠. 요거를 이제 음, 이렇게 넣었죠. 그리고 요거는 우리 대추나무 알죠? 올해 이십사 년도 대추 우리 농사짓는 게 다야. <laughs> 우리가 너무 생과일을 좋아해서.
아니, 그 우리 거 거의 이걸로 먹긴 그렇다.
아, 왜? 너무 아까워?
그건 그거는 어, 끓여 먹어야 되는데.
안 돼. 그래. 아이, 그래도 몸에 좋은 거니까. 이거 깨끗하게 다 씻어서 말린 거기 때문에.
응?
응?
이게 너무 아- 너무 귀한 건데 이거는 진짜.
이거 요거 생강 대추도 좀 넣어야 돼요.
응?
근데 많이 넣으면은 달아, 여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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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때 이만큼만 넣을 거예요. 대추는. 그리고 여기에
그러니까 여하튼 어떤 어, 어쨌든 간에 다 중요한 거는 우리가 농사 지은 걸로만 하는 거네, 그럼.
자, 그럼요.
응,
그리고 아까 호박이 네 개였는데 두 개가 푼, 덜 여물어서 두 개만 했어요.
응, 응,
요만큼만 넣고 여보, 어, 이제 이거, 이거 이제 익을 때까지 푹 끓일 거예요.
응, 응,
음, 이거 요만큼 끓일게요.
응.
이거 한, 아, 오래, 한, 한 시간 이상 끓여야 될 것 같아요.
한 시간?
음. 아, 이거 한, 한 시간 이상 끓였잖아요.
응.
그러면 봐봐. 생강이 이렇게 됐고, 대추도 볼까요? 이렇게 확 퍼져.
어, 어, 응, 응, 응,
이렇게 퍼져. 그쵸? 다 무너지죠? 어, 이 정도는 한 다음에 우리 아까 찰밥, 어?
응.
찰밥 했죠? 이 찰밥을 그냥 나는 아직, 나는 아직 편안하게 해.
오, 오,
어, 뭐든지 편안하게 해야지. 일이 어려우면 못해.
응. 오, 야, 찰밥이라 그런지 진짜 밥이 엄청 찰지네.
그냥, 음, 음. 그래야 또 양도 많이 나와. 찰밥으로 해야 양이 많이 나와요.
응.
지금 저기 뭐나 조청이.
이렇게 했으면 질금요. 국산 질금, 옛질금, 응, 질금깔이에요.
응, 응. 어, 몇 그램이야, 이게 몇 그램?
이거 일 킬로그램예요.
응,
이렇게 해갖고 물에 이렇게 탓을 하고, 그러니까 요렇게 바로 그냥 다 집어넣으셔도 돼요.
응. 오,
그러니까 나중에 거를 때 한 번에 삭으면 한 번에 거르면 됩니다. 따로따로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어차피 얘를 끓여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음.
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주 쉽게. 그러면 얘네가 다 사, 삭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약간 열지금 냄새가 난다고 해서 싫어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야, 그렇게 많이 넣어야 되는 거야, 원래? 이렇게 많이?
해야죠. 응, 해야죠.
오, 일 킬로그램 한 봉지가 다 들어가네?
아, 더 넣을 거예요. 지금은 안 넣고 요거는 내일 또 따라서 국물 가루 내 갖고 국물만 더 넣고 이제 이제 졸일 거예요.
응,
엿질금을 많이 넣어야 맛있고 달아요.
음,
그리고 연 냄새가 나.
음.
됐습니다. 됐어, 이제 그만.
어떻게 삭혀?
이제 삭히는 방법도 또 옮겨야 돼요. 제가 옮겨서 또 보여드릴게요. 삭히는 방법을.
음,
이 온도가 유지돼야 되거든.
음,
그러니까 또 알려드릴게. 조금만 이렇게 비켜봐. 이제 너무 많으니까 이거 하나는 한번 보자고.
음,
밥솥에 하는 거하고 여기다 한 거하고 내일 와서 비교 한번 해보자고요.
음, 음,
엿질금이 얼마나 잘 떠, 떠졌는지.
음,
요거는 밥솥에 놓고요. 어? 그냥 보온으로 놓을 거예요. 여기 닫아서 보온으로.
음,
응, 보온.
음,
요거는 근데 어떻게 하냐? 어?
음,
요거는 이 온도가 보온 온도가 돼야 되거든요.
음.
따끈따끈한 게. 그럼 요거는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우리는 다 저는 여기다 놓을 거예요. 전기장판 이렇게 위에다가, 응? 딱 올려놓고요. 이불 있죠? 얘를 꽁꽁 싸맬 거예요. 온도가 옛날 엄마, 엄마들 하는 식으로.
음,
지금 우리가 보온 밥솥이 많이 없잖아. 큰 게 없잖아.
음.
그래갖고 할 수 있는 거는 이렇게밖에 안 돼. 저는, 저희는 요걸로 이렇게 하고 갈 겁니다. 이렇게 꽁꽁 싸맬 거야.
그 옛날식이네.
응, 완전히 옛날식. 응. 야, 야.
까맣게 떠갖고 까맣게 뜬 거는 내가 색깔이 영. 그래서 이거는 야, 질금이 잘 떴네. 그거 봐, 안에가 이렇게 맑지?
음.
아, 이거 봐, 싹 떴죠?
음.
음, 이거 봐. 이거 밥은 또 밥에서 뜬 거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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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이 이렇게 감추한데 이거 봐, 발견될까?
음. 음.
이렇게 맑죠?
근데 어떻게 껍데기만 이렇게 살짝 까맣고 안에는 하, 노랗네.
아, 이게 호박이니까 이거 봐, 이 물이 이렇게 나오잖아. 이렇게 돌면 이 밑에 밑에 물이죠?
걷어내, 그 까만 거.
아, 이거 봐, 이거 완전히 밥이 완전히 다 이렇게 완전히 삭았죠?
음. 음.
응. 이거 이제 이렇게 해갖고 요거는 저희는 양을 많이 하니까 어쩔 수 없어. 보여, 보여, 보여. 이렇게 해갖고 대추도 다 으깨야 돼. 다 보여줘요. 이렇게 가까이. 이게 국물 빼는 작업이야, 여보. 배추 있잖아.
음. 음.
배추도 이렇게 꼭꼭 짜갖고 다 생강도 이렇게 있고 안에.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놓고요. 그러니까 요 삼배 거든요. 요 삼배에다가 이렇게 받쳐 놓을 거예요. 네, 갖고 잡고 자, 이 물을 다시 이렇게 갖고 받칠 거예요.
음.
응. 여보 이거 잡아. 여보 이거 잡아. 아, 이거 잘 안 빠는데 이거 어떻게 빠지? 공짜도 안 될 것 같고 또 좀 더 다시.
이렇게.
음,
응. 보여요?
음,
이게 이제 이렇게 했잖아.
음, 음,
맑잖아 아주. 어, 이제 요물을 이제 계속 끓일 졸일 거예요. 근데 지금은 안 끓잖아요.
음,
안 끓일 때는 한 번씩 이렇게 저어줘야 돼요. 끓을 때까지 팔팔팔팔 끓을 때까지. 그럼 팔팔 끓인 다음에는 안 저어줘도 돼. 안 붙어. 안 눌어.
음.
근데 지금은 이렇게 전분가루가 내려앉을 수가 있거든.
밑에 가, 음, 이제 가라앉는다 이거지.
그래서 어, 그래서 이렇게 살살 돌려주세요. 끓을 때까지.
음.
응, 그때만 좀 해주면 돼. 그 마지막에 이제 아주 많이 작은 거품까지 많이 올라올 때, 쫙 쩔을 때, 그때 좀 가서 좀 저어주면 되고, 중간에 안 저어줘도 돼요.
어, 이, 이게, 이거는 이제 계속 졸을 때까지 계속 끓여야 되는 거네, 그러면?
그럼요. 이게 이만까지 그냥 거의 십분의 일 정도 졸을 때까지 다 끓여야 돼요.
어우,
응. 요, 요때. 끓기 전에만 조금씩 저어주시면 돼.
음,
밑에 눌어붙지 않게. 그게 관건이야.
음. 그래서 계속 저어주는구나.
보여요?
와, 엄청 줄었네. 이게 몇 시간, 몇 시간 줄은 거지?
보여요?
지금?
이거 한 두 시간 이상 했어요, 지금.
두 시간, 세, 내가 보- 아까 보니까 세 시간 넘었던데, 지금.
응, 응.
어,
근데 이거, 이제 이거 반 이상 줄었어요. 이만큼 있던 게 이만큼 줄었잖아.
오,
이, 이 옆에는 어쩔 수 없이 탄 거고, 요거는.
음,
근데 이제, 이제, 이제 색깔이 이거 봐. 엄청 진해져.
어, 음,
응, 아직 멀었죠. 그래도, 응. 여기서 이제, 이제 거품이 올라오기 시작해요.
어,
응, 그러면 어느 정도 졸여, 졸여졌다는 거예요.
어, 어, 어.
자세히 한번 봐봐봐요. 어? 안 나오네.
안, 안 보여, 잘.
안 보여?
보여, 보여, 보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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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보이죠? 응,
색깔 엄청 진해졌어, 지금.
응.
어, 어우.
<laughs> 안 보여, 안 보여.
<laughs>
응.
맛은 어때?
응?
응? 맛은 어때?
아이, 맛이야?
응, 봐봐, 한번. 먹어봐봐.
연맛 나.
응?
여보, 조금 먹어볼래요?
아니, 먹어봐.
나 연맛 난다니까?
아, 완전 연맛이다. 벌써.
연맛 나죠? 어.
어, 아.
음.
와, 이거 엄청 달겠는데?
호박하고 데쳐 놓으니까 이렇게 다네.
와, 오, 다른 거 안 넣었잖아.
음. 근데 생강 냄새는 아예 안 나요?
생강 냄새 안 나.
많이 안 나죠?
어, 어. 야, 오.
음.
어때요, 지금? 조청이 잘 되고 있어요?
음, 봐봐요. 이거는 안에 보여줘야 돼.
응.
이게 지금 거품이 북적북적북적북적 굵은 거품이 일어나죠?
오, 오, 오. 그러네.
어, 그러면 이제 한 조금만 더 있으면 팍팍팍팍 거품이 일어날 때까지는 더 해야 돼.
응,
아직 물 따는 거야. 이 굵은 거품은. 이 거품이 다 하나 가득 안 찼죠?
음, 음.
어. 그러니까 아직 좀 더 있어야 돼. 왜냐면 물 따는 거야. 이렇게.
오, 오.
물죠? 이게 뚝뚝 떨어지죠?
어, 어.
어. 그러니까 좀 더, 더, 더 졸여야 돼.
오, 오.
어, 이렇게. 어. 이게 찍찍 늘어날 때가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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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이렇게 찍, 이렇게 해갖고 쭉 떨어질 때가 있어.
오, 어, 어, 어.
그러니까 그건 더 졸여야 돼요. 왠지 요때부터는 저어줘야 돼요.
응. 아, 요, 요, 정- 요 정도에서는?
살살. 이렇게 옆에. 어, 이제 그때부터 살살 저어줘야 돼.
어, 그래야 이게 안 뭉치고.
어, 이렇게 저어주면서 한 번, 한 번씩 이렇게 저어줘야 돼요.
음,
응.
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난 거품 있죠? 옆에 있는 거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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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요거는 여기서부터는 이제 안 해도 되는데, 요 직전에 이렇게 하얀 거품이 날 때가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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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그거는 좀 걸어내줘야 돼요.
어, 벌써 아마 이게 무슨 엿처럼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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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되죠? 식으니까 이렇게 되죠? 어, 응. 이건 저건 더 할 거야.
와, 응, 응, 응,
그래도 요거 하얀 거품을 걸어주는 게 왜냐면 질금 냄새가 많이 나기 때문에 걸어주는 거거든.
응. 아, 아,
옛날 어르신들이. 근데 그 질금 냄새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써도 돼요.
음,
음, 저는 썼거든. 근데 오늘은 이제 알려주려고 이렇게 걸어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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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 있죠. 여기서 지금 이렇게 요런 거는 안 걸어내도 돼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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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이제 어느 정도 다 됐기 때문에.
어, 음,
그리고 조금 묽게 드시는 분들은 요 정도에서는 끈, 끊더라고 그냥.
음.
근데 저희는 조금 더 되게 하는 거 좋아하니까.
아, 아, 이 정도에서도 먹어도 된다 이거지?
어. 왜냐면 아까까지 요거는 봐봐, 봐봐. 벌써 조청이 돼 가잖아.
벌써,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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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쵸?
맞아, 어, 응.
이렇게. 어.
어, 신기해.
아까, 아까 했는데도.
어, 어, 어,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더 되다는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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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수분이 더 날아갔지. 아까 어, 떡 찍어 먹을 거는 요 정도에서 끓으면 돼. 근데 우리는 조금만 더 하자고.
응. 한 얼마 정도 더?
한, 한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불 온도에 따라 다 달라요.
응.
그때를 가르쳐 줄 수가 없어. 몇 분, 몇 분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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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본인이 보고 하, 판단해야 돼.
음, 음,
이거 봐, 이거.
음.
이거 봐.
우와, 우와.
이거 봐. 이렇게 됐죠? 응?
음, 음, 음.
보여요? 이렇게? 이거 봐.
우와.
색깔 봐.
음, 오, 진하다, 아주.
응. 보이죠?
음, 이야.
조금 묽게 하는 거예요. 떡 찍어 먹게. 오, 올해는.
음, 음, 음,
그냥 퍼먹지 않고. 음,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거, 이거 잠깐 들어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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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청이요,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와, 이틀 만에. 어제부터 하기 시작해가지고. 음.
수, 수분기가 있어서 우리가 혹시나 수분기가 들어갈까봐.
응. 와. 아니, 조청 만드는 건 나는 처음 봐. 당신은 좀 몇 번 했겠지만.
당신 처음 보죠? 응. 자, 볼게요.
이야. 응.
어, 좋죠?
응, 응. 우와. 오. 오. 와. 그, 그 다 넣으면 엿은 어떻게?
<laughs> 엿?
<laughs> 어?
아.
엿도 하- 해본다면서.
아.
엿을 하지 마, 그럼?
엿을 하지 말까, 어머니?
다음에, 다음에 하자, 엿은.
그 엿은 다음에 해?
어. 그래, 한꺼번에 다, 다 하면 안 돼. 어, 엿은 다음에 한번 해보자.
아. <laughs> 그럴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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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이제 성공했을 때 이거. <laughs> 이야. 맛이 어때?
어.
응?
와, 맛있다.
야, 맛있어?
달고. 응. 어.
야, 이거 이런 걸 다 해보고.
응.
와. 뭐뭐 들어갔다고? 호박하고 생강?
아, 응.
대추. 다른 거? 질금가루, 찹쌀.
어, 응.
그 외에 아무것도 안 들어갔지?
그렇죠.
와. 오. 이 건강에도 좋겠어, 이거.
아, 아까워. 아까워서.
건강에도 좋겠다, 이거.
어, 좋죠.
어우. 야, 이 개미 안에 못하는 게 뭐가 있어? 아, 참 대단해. 응? 어떻게 이런 걸 다 하고.
아, 그런가? <laughs> 아유, 누구나 해.
와. 그래?
응.
와. 이게 이제 식으면 더 농도가 좀, 어,
아까 그만큼 했는 대로 이 리터 꿀병 하나 나오겠죠?
음, 음.
하나하고 조금 더 나오겠죠? 음.
이건 떡 찍어 먹는다는 거잖아, 그지?
떡 찍어 먹는 거죠.
어, 야,
야, 진짜 좋다.
오. 미션 성공?
음.
조청 만들기 미션 성공?
어, 성공이야, 성공. 이거, 이 정도면 성공이죠.
이 정도면 성공. 아, 나중에 한번 떡도 한번 찍어서 먹어보자고.
어. 오늘은 저녁을 여기서 먹고 가네.
예, 예.
조청 먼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여보?
오,
한번 먹어볼래요?
줘봐.
쑥떡.
야, 이거 오늘 만든 조청.
응.
과연 맛이 어떨까?
내가 먹어봤어. 요, 요쪽으로.
맛있겠지? 맛있겠지.
조청 냄새가 확 나, 저, 연 냄새가. 근데 여보, 이거 어떻게 이렇게 달까?
음,
그리고 질금 냄새 확 나죠?
음, 음.
응?
어우, 엿, 엿 같아, 엿. 엿 냄새.
연, 연이니까 연 냄새 나지.
음.
<laughs>
아, 야, 맛있어.
어때? 시골에서 이렇게 해먹는다는 게 참 대단하지? 응.
와, 이것도 당신 작년 봄에 쑥 뜯어가지고 한 거잖아, 이거.
응.
응?
이제 이거 먹, 거의 다 먹어가. 이제 또 올해 또 해야지. 항상 일 년 먹을 거 해놔야지.
어, 너무 맛있는데?
음.
음,
음.
와.
가래떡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음. 음.
맛있다.
음. 아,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고.
응, 이쪽이 더 진해.
음.
응.
아,
이거 간, 간식으로는 너무 벅차다.
건강해지는 느낌이야. 음.
아, 이, 이건 조청은 이틀 걸렸어, 이틀.
음.
음, 시간이 좀 걸려서 그러지 해놓으면 어렵지도 않고 여보.
아. 음.
음, 먹는 동안엔 또 행복하고요.
음.
꿀보다는 낫죠. 꿀 찍어 먹는 것보다 낫죠.
음, 낫네. 났어.
음.
꿀보다 낫다.
꿀보다 나아요.
음.
꿀은 너무 달고.
음, 음. 아, 꿀보다 낫네.
응.
음. 아.
<laughs>
음. 어. 나랑 같이 만, 만드는 걸 지켜본 건 처음이잖아.
어.
그래서 그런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응?
<laughs> 그치?
응.
그러네.
야,
응.
여튼 열심히 먹어주는 것도 중요한 거야, 그지?
아, 잘.
그래야 당신도 계속 만들어주지.
그럼요.
잘 먹.
<laughs> 많이 먹고 아프지만 말면 되지.
아, 알았어. 잘 먹었습니다, 아주.
아, 나 저도 잘 먹었어요.
감사합니다.
응, 오늘도 함께 아주 행복하게 잘 먹었네.
아유, 조청을 맛있게 만들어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